오, 오셨어요.
아, 네. <laughs>
먼 길 나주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다시 만나뵈니까 너무 좋네요. 아, 지금 5시인데 전남 나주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유튜브 나왔던 그분 아시나요? 같이 저랑 언박싱도 하고 자동방제도 같이 찍고 여러 가지 촬영을 함께 했던 그분이 이제 황대리가 아니라 황사장, 황대표가 돼서 그분 이제 개업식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퇴사한 직원 개업식까지 이렇게 가네요.
뭐 퇴사했다고 남도 아니고 같은 업계에 이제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축하도 할 겸 인사도 할 겸 아침 5시에 출발할 정도로 고생할 일인가 싶긴 하네요. <laughs> 괜히 가져간 것 같습니다.
훈훈하네요.
아, 그렇죠. 또 헬셀 하면 훈훈 아니겠습니까? 훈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사람들 기정입니다.
네, 드론회사사람들의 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오늘은 전 황 대리님이셨던 현 황 사장님의 회사인 하나로 항공으로 이제 저희가 한번 도착을 했는데요. 보니까 엄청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축하를 해주셨더라고요. 돈 세다 힘들면 연락 주세요.
인수합병을 이제 꿈꾸는
<laughs> 아, 네.
오, 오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먼 길 나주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다시 만나뵈니까 너무 좋네요.
그렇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장님이네요, 이제.
아, 그렇죠. 아.
<laughs> 나주에 딱 이렇게 자리 잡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여기 이 지방까지 내려오게 된 거는 농민의 눈높이에서 농민의 입장에서 영업을 하고 싶어서 예, 이제 시골까지 좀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야, 와, 멋있습니다.
예. 전라도 사투리 써야 됩니다, 이제. 이거 하나로 항공이요.
<laughs> 이게 헬셀 건가?
같은데, 이게?
마침 저희가 보내드린 화분이 지금 딱 도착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제일 큰 나무 있거든요?
여기도 저기도 화환, 하지만 진짜 나무는 따로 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크다. 진짜 나무를 보냈네, 이거는.
<laughs>
개업을 축하드립니다.
나무 이름 하나만 지어주세요.
이 나무 이름 한번 지어주세요.
예, 나무. 이거는 이제 주식회사 헬셀이 보내주신 제 고향에서 보내주신 고향 나무니까, 예, 고나무.
고향나무. 여기는
여기로 이제 소개를 드릴 건데 이제 좀 전통 방식, 예, 전통 방식의 이제 고사라고 하죠. 예, 한 번씩 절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준비해 주시고요. 예, 예, 예.
아, 현금이 없는데 어떡하지?
마음을 담아서 나중에 이제 계좌이체 해주시면 되니까 영화
아, <laughs> 사기당하는 것 같아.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사무 공간인가요? 명함 진짜 많네요. 이게 다 재산이잖아요.
영업이 이제 그렇죠, 이제 열심히 영업해야죠 이제.
네. 와.
예. 컴퓨터 이번에 하나 뽑았습니다.
새로 뽑았습니까?
예. 이제 뭐 여기부터 새 겁니다 이제. 예.
아하.
장난감 많네요.
<laughs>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예. 이게 새다니까요? 이거 조립하면 되게 힘들게 하셨어요.
어머, 귀엽다, 공구.
공구 같은 거. 예. 이거는 이제 라벨기. 이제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머.
하나로 항공.
어머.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라벨기죠. 예.
오, 신문물이네요, 완전.
거기 있잖아요.
여기 있어요?
위에도 있잖아.
네.
예. 클럽도 이제 가면 입장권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이거 보여주시면 당일 입장 가능한. 예.
하나로항공 입장합니다.
예. 예. 좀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아니요, 예, 식사하십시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중인데 원래 이런 거 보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약간 방울토마토만 먹었는데 나주 곰탕의 유혹에 못 이겨서 <laughs> 편입 해봤습니다.
아, 역시.
맛있겠다. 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요. 뭐랑 찍어 먹죠? 그냥 먹.
아, 전 먹으면 안 됩니다.
아우, 소주.
아, 예, 잠만 맞으십시오, 잠만.
알겠습니다.
짠.
맛있다.
진짜 맛있어.
홍어 한번 드셔보십시오.
좀 버텨요. 찐 반응이 일어나요.
제가 꼭 먹어야 될까요? 아, 이건 진짜 찐 홍어잖아요.
뜯어봐요.
응.
아무렇지 않다니까 그냥 해요, 해.
아, 진짜 안 먹고 싶은데?
같이 먹으면 돼, 같이.
진짜 안 먹고 싶은데?
다음 주에 바로 홍어 찾습니다.
홍어 매니아 됩니까 이제?
네.
진짜 이게 맞나요?
아무렇지 않다니까요. 한다니까요, 이제. 해강경의 결과물입니다, 이 표정이. <laughs> 계속 아무렇지 않잖아요, 지금.
그냥 뭘 먹는지 모르겠는데?
해무침이 나니까 그냥.
원래 이렇게 화한 맛이에요? 아, 약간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에서 화해져요. 갑자기 민트를 넣은 느낌?
민트 맛 홍어.
카레가 안 넘어가요.
좋네요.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좋은 분 이렇게 내려와서 잘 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요. 성공의 기운이 담긴 방울토마토.
너무 부끄럽네요.
성공의 기운이 담긴 방울토마토.
성공의 기운이 샘솟네요.
여기 와서 보니까 어떠세요?
어떤 개업식이나 이런 데 처음 이렇게 와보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또 응원도 해주시고 이런 걸 보니까 확실히 앞으로 있어서 잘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이팅! 항상 응원합니다. 특별히 조금 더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전에 이제 함께 했던 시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laughs> 방울토마토를 강매하지 마세요. <laughs> 앞으로 훨씬 더 잘 되시고 저희 회사랑도 같이 협업하시면서 더더욱 성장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의 방울토마토 나도 들어야 되나? <laughs> 성공의 방울토마토.
자, 성공의 기운이 담긴 방울토마토.
성공의 기운이 담긴 방울토마토. Cheers입니다. 저희 이제 다시 또 서울로 올라가야 돼요. 무려 5시간이나! 저희 가기 전에 선물 주신다 그래가지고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너무 억텐이었어요, 방금?
아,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와!
감사의 의미로 이제, 예, 엄마 아빠랑 같이 먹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떡이랑 마우스패드인 것 같아요.
대리님 고양이랑 같이 먹어요.
그쵸?
예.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안녕. 잘 가.
사장님,
잘 가. 잘 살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예, 번창하십시오.
아이고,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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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안녕. 잘 지내야 돼.
감사합니다.